드라마 신데렐라 게임이 어느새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진구와 하나에게 그린라이트가 켜진 것 같습니다. 그걸 또 세영이 귀신같이 캐치해내 파혼이란 말을 입 밖에 꺼내버렸습니다. 앞으로 더욱 흥미진진한 상황이 펼쳐질 것 같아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지난 에피소드에서는 회사 식당에서 지은과 세영의 싸움이 벌어졌는데요. 하나의 머리채를 잡고 싸우더니 세영이 아주 쌈닥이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못된 세영은 회사 식당에서 일부러 발을 걸어 하나를 넘어뜨립니다. 이에 화가 난 지은이 하나를 대신해 싸워주게 되는데요. 식판으로 머리를 맞고 엉망이 돼버린 세영은 주변의 시선을 느끼고는 가짜 기절을 해버립니다. 이후 세영은 지은을 고소한 만에 난리를 치지만 하나의 다리를 걸었다는 사실이 탄로날 상황에 놓이자 꼬리를 내려버리고 말죠. 한편 눈치 빠른 지석은 하나가 가짜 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명지 역시 하나의 정체를 파악했는지 신회장의 진짜 의도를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에서 하나의 정체를 알게 되면서 하나 역시 자신이 가짜라는 걸 깨닫게 될 것 같네요. 물론 처음에는 신회장에게 큰 배신감을 느끼게 될 텐데요. 아마도 이 배신감은 얼마 안가 세영과 명지를 향한 분노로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두 사람의 악행으로 하나가 가족같이 생각했던 두나가 비극을 맞고 말았으니 말이죠. 결국 하나는 신회장을 도와 두나의 원한을 갚아주게 될 것 같네요. 지난 이야기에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은총이의 아이디어를 하나가 무시했다는 점이죠. CCTV를 통해 세영이 발을 걸었다는 명백한 증거를 포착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하나가 그냥 놓쳐버린 겁니다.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그렇게 번번이 바보같이 당하고만 있으면서도 끝까지 착한 척을 하려는 게 참 답답하기 짝이 없네요. 아직은 하나가 흑화하기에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정말 크게 한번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 싸워볼 생각을 하게 될 듯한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